자, 오늘은 명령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령문이란 무엇일까요? 명령문이란 뭐뭐 해라 또는 뭐뭐 하지 마라 라고 자기 바로 앞에 있는 상대, 상대방에게 명령을 하는 문장을 바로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명령문을 어떻게 쓸까요? 이 명령문은요, 바로 앞에 있는 너, 너에게 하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 you를 생략해 줍니다. 또 주어를 생략해줬기 때문에 동사부터 시작하겠죠? 바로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합니다. 이런 명령문에는요, 뭐뭐 해라 라고 긍정의 뜻을 가지는 긍정 명령문이 있고요. 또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하는 부정 명령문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긍정 명령문의 예부터 한번 볼게요. 먼저 You are quiet in the library. 너는 도서관에서 조용히 한다 라는 이 평서문이 있습니다. 이 문장을 명령문으로 바꿀 때는 주어인 you를 생략해주고 없애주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Are quiet in the library 라고 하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are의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이죠. Is, are, was, were의 동사 원형의 형태는 am까지요. Am, are, is, was, were 이렇게 다섯 가지의 동사는 동사의 동사 원형은 be이기 때문에 be quiet in the library라고 써주면 됩니다. 도서관에서 조용히 해 라고 하는 명령문은 be quiet in the library 라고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넌 도서관에서 조용히 해 라고 하는 것보다 좀 더 정중한 표현으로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정중하게 표현을 할 때는요, please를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앞에 please be quiet in the library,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please를 붙여서 좀 더 정중한 표현으로 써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정명령문입니다. 부정명령문은요, 명령문 앞에 don't나 never를 붙여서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don't나 never 하고 동사 원형으로 해서 명령문을 써주면 되는 것이죠. 원래 you give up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을 명령문으로 바꿔볼게요. 긍정 명령문으로 바꾸면 주어 you를 생략해서 give up, 포기해 라는 명령문이 됩니다. 이거는 위에서 배운 긍정 명령문인데요. 이거를 부정 명령문으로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해석하게 이 문장을 바꿔준다면 앞에 don't나 never를 붙여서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 그리고 never give up, 포기하지 마 라고 문장을 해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명령문 and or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령문 and인데요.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분, 해석하게 됩니다. 바로 명령문 플러스 and일 때 말입니다. 그럼 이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볼게요. 예를 들어 leave now, 지금 떠나, and you will catch the bus. 지금 떠나, 그러면 너는 그 버스를 잡을 거야 라고 문장을 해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명령문이 나옵니다. Leave now, 떠나, and 그러면 너는 버스를 잡을 거야 라고 문장을 해석했는데요. 이 문장을 if를 사용해서 같은 뜻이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명령문 앞에 if를 붙여서 if you leave now, if you leave now, 만약 너가 if you leave now, 만약 너가 지금 떠난다면 똑같이 and 없이 이제 you will catch the bus, 너는 그 버스를 잡을 거야 라고 문장을 다시 똑같이 써줄 수가 있습니다. 뜻이 같게 문장을 써줄 수가 있는데요. 바로 위에서는 명령문 플러스 and였다면 이번에는 if를 사용해서 문장을 써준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한번 볼게요. 두 번째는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오는데요. Or은요, 뭐뭐 해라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부정의 뜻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먼저 be careful or you will slip on the ice. 조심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얼음에서 미끄러질 거야 라고 문장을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면이기 때문에 위에선 if였죠. 그럼 if not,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if not을 사용해 줄 수가 있고요. 또 이 if not과 뜻이 같은 unless를 사용해서도 이 똑같은 문장을 세 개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or을 대신해서 if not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If not은요, if you are not, if you are not careful, 그러면은 you will slip on the ice. 너가 조심하지 않, 않다면 너는 얼음에서 미끄러질 거야 라고 문장을 해석해 줄 수가 있습니다. Slip on the ice.
이렇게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if not이 없으면 you are careful인데 아까 전엔 be careful이었죠? 이제 if not을 써줄 때는 아까 생략해줬던 you, you를 다시 살려서 if you are not careful, 너가 조심하지 않는다면 너는 얼음에서 미끄러질 거야 라고 위의 문장이랑 똑같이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if not이 그렇지 않으면을 뜻한다면 이 if not을 unless로 모아서 unless 이렇게도 써줄 수 있겠죠? Unless you're not careful, unless you're not careful. 여기 뒤에는 똑같이 you will slip on the ice. You will slip on the ice 라고 써줄 수가 있습니다. You will slip on the ice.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명령문 and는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해라, 그럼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서 if로 대신 사용해 줄 수가 있었고요. 명령문 or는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 때문에 if not을 사용해 줄 수도 있고 이 if not을 모아서 unless you're not careful, you will slip on the ice. Unless를 사용해서 똑같은 뜻, 똑같은 뜻을 가지는 문장을 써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요, 명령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